쿠팡 전문가 쿠팡박사입니다. 가짜 후기 가려내고 최고 할인율 찾아내서 알려드립니다. 쿠팡을 똑똑하게 이용하려면 쿠팡박사를 찾아주세요. 5위입니다. 가구느낌 모던 테이블은 세련된 디자인과 튼튼한 내구성으로 만족스러운 선택입니다. 작은 공간에서도 활용 가능하며 조립이 간편해 누구나 쉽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다만 모서리가 뾰족해 주의가 필요하고 스크래치에 민감하니 관리가 중요합니다. 별, 제품 확인하기 https://link.coupang.com/a/chamib 닫는 소괄호. 4위입니다. 코멧 멀티 책상 콘솔 1040은 심플하고 세련된 디자인으로 작업 공간에 잘 어울립니다. 조립이 다소 어려울 수 있지만 수평 조절 기능이 있어 편리합니다. 가격도 합리적이니 가벼운 용도로 적합합니다. 3위입니다. 가구느낌 볼홈바 테이블은 화이트 색상과 심플한 디자인으로 집 분위기를 한층 아늑하게 만들어줍니다. 튼튼한 철제 프레임과 넉넉한 상판 공간으로 활용도가 높아 만족스럽습니다. 가격도 합리적이라 추천합니다. 2위입니다. 가구느낌 볼홈바 테이블은 깔끔한 디자인과 튼튼한 철제 프레임으로 인테리어 효과가 뛰어나며 다양한 용도로 활용 가능해요. 가격도 합리적이어서 추천할 만합니다. 1위입니다. 가구느낌 볼홈바 테이블 1200, 화이트는 심플하고 깔끔하며 다용도로 활용하기 좋습니다. 튼튼한 철제 프레임이 안정감을 주어 만족스럽습니다. 가격도 합리적이니 추천합니다.